외치고 시작해볼까요?
와인 먹고
음식 먹고
수다 떠는 와인수다!
와인 수다.
와인이수다.
자, 드디어 사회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대전의 특별한 공간에 왔는데요. H&M 모터사이클즈의 박흥규 대표님과 제롬 커피앤바이츠 조미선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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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H&M 모터사이클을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할리데이비슨을 전문으로 정비하고 있는 박흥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시 동구 하소동 외곽에 위치한 제롬 커피앤바이츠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조미선이고요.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손님들 오시는 거 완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처음 취재를 왔다가 너무 공간도 훌륭하고 멋지셔가지고 조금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은 마음에 와인수다에 초대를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우리 안주를 대표님이 직접 만들어 주셨습니다.
와인이 오늘 또 소개되다 보니까 그것과 어울릴 만한 게 하나는 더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특별히 또 저희 잘 가는 단골 초밥집 사장님한테 대광어를 좀 부탁해서 광어 세비체를 준비하게 된 거예요.
공주의 고노스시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상왕동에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곳을 직접 지으셔서 오픈을 하셨잖아요.
1년
2021년 3월에 이제 건물 준공을 했는데 예전에 있던 유성에서 이전을 해오면서 건물 구상을 할 때 바이크 타고 오시는 손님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이 할리데이비슨 바이크 문화를 좀 쉽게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카페를 같이 오픈하게 됐어요. 카페는 2021년 5월 1일에 오픈을 했습니다.
정식 오픈하고. 네.
건물 안에 바이크를 수리하는 곳과 카페가 같이 있는 걸 봤어요.
네.
한 공간 안에 두 가지의 색깔이 들어있다고 해석이 됐거든요. 근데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와이너리에서도 한 종류의 와인만 만드는 게 아니고 다양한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같은 와이너리 그리고 같은 품종이지만 전혀 다른 스타일로 만든 와인 두 가지를 좀 준비했습니다.
와.
네.
지금 보시면 색깔이 굉장히 예쁜 노란 빛이 있어요.
맞네요. 예.
약간의 골드 느낌도 좀 있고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짠. 일단 향이 너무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입안에서 터져요.
예, 차 이렇게 맑게 싹 정리해주면서 침샘도 막 터져 진짜 지금.
샘이 터지는 것 같은 맛이에요.
지금 드시는 거는 오스트리아라는 나라에서 온 와인이에요.
음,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오스트리아 수도인 비엔나에서 캄프탈이라는 와인 산지에서 왔습니다.
음, 캄프탈. 아,
와인 품종은 리슬링이에요. 오스트리아는 이런 식으로 좀 드라이하면서도 산도가 팡 터지는 그런 특징을 가진 리슬링을 많이 만듭니다. 꽃향기 그리고 라임이나 레몬 같은 향도 좀 있고요.
음,
정말 잘 내린 산미 있는 콜드브루 마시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네.
음,
너무 깔끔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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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약간
야채 향이 확 퍼지네.
예,
고수도
고수, 예.
고수도 들어가죠.
사실 처음 먹어보는 품종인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드셔보시니까 좀 괜찮으시죠? 네.
사 먹고 싶은데요?
정말 덕분에 너무 괜찮은 조합을 알게 된 것 같아요.
맞아.
여기 이제 터를 잡으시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신데 그 전에도 이렇게 이런 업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펜은 여기 와서 처음 하는 거고, 저는 집사람이랑 같이 미국에 이제 오토바이 할리데이비슨이랑 BMW 모토라드 기술을 배우러 가서 공부하고 돌아왔을 때가
네.
2008년 말.
2007년 말이고, 2008년 1월쯤에 저희 준비해가지고 유성에 이제 구암동이라는 데 오픈을 했죠. 거기서 한 13년 하다가 이제 이쪽으로 옮기게 된 거예요.
그 전에는 남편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하던 사람이고 저는 이제 스포츠 마케팅 했었고 완전히 다른
그죠? 네, 프로그래머였었죠. 예, 스포츠 마케팅.
아,
영역이었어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 미국까지 갑자기 유학을 가셨다고.
그니까요.
할리데이비슨을 특별히 그걸 공부를 하고 싶어 했는데 우리나라의 사실 교육기관이라든가 교육받을 수 있는 환경이 없었어요.
네.
그리고 남편은 성격 자체가 스탠다드로 제대로 배우고 싶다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학교를 딱 찾아와서 나 여기 공부하러 가야겠다. 사표 내야겠다.
갑자기.
내세요. 어찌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꿈이 있는 사람, 의견이 있는 사람을 따르는 게 맞다. 꿈이 없거나 의견이 없는 사람이 그거 있는 사람을 받쳐주고 따르는 게 맞다.
어, 어.
꿈이 있는 사람은 꿈을 이루어야겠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가게 된 거예요.
마침 또 일이 그쪽으로 갈 수 있는
네, 맞아요. 제가
네.
일이셔가지고,
했던 스포츠 마케팅 쪽 일이 해외 대회가 굉장히 많았었고 주 파트너사가 미국에 이미 있었어요. 미국에 가서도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다 해서 굉장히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 언어가 잘 이렇게
꾸준히 계속 노력하고는 있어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원래 영어를 쓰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사실 큰 이슈가 없었는데 남편은 영어 공부를 일부러 하게 된 거였고 가서도 공부하는 과정이 정말 치열했어요.
네. 아.
졸업할 때는
아.
예.
150명 중에서 할리는 2등하고
우와.
예.
BMW는 60명 중에서 1등하고.
근데 그 과정이 제가 봤을 때 정말 눈물 난 거예요.
우와. 그러면 이 카페는 또 어떻게 오픈하게 되셨는지.
카페에 대한 지식이 저희가 전혀 전무한 상태에서 컨설팅 받을 생각도 하지도 않았고 컨설팅 받는 방법도 몰랐고 제 동생이 이걸 설계를 해줬는데 당시에 바이크 라이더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 문화를 잘 이해했어요.
음. 아.
근데 저희가 취지를 얘기를 했죠.
네.
바이크 문화를 좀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바이크 타러 오신 분들도 기다릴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카페가 연결이 된 거지 카페를 하기 위해서 건물을 뭐 계획하거나 이런 건
아. 아.
맞아요.
아니었거든요.
예.
그래서 카페는 자연스럽게 그냥 한 부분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랬지 할 정도로 맨땅에 헤딩했어요. 그냥 한 달 동안 완전히 무료로 커피를 드렸어요.
아. 오.
오늘은 아메리카노로 시작하고 다음날 라떼가 추가되고 그 다음날 뭐 모카가 추가되고 이런 식으로 제가 하나하나 연구하고 배우면서 준비했고 덕분에 제가 무언가를 보고 아이디어를 얻고 그걸 메뉴로 연결하는 과정이 조금 더 빨라지고 쉬워진 것 같아요.
어. 음. 아.
그리고 손님들한테 냈을 때 반응이 바로 오잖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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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수 있으니까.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렇게 주위에 사실 카페도 없고 좀 조용한데 여기가 생김으로 해서 동네 분들 되게 좋아하신다고.
두 개의 동네가 있는데 거기서 일부러 오시고 또 지역 여기 교회에서도 일부러 오시고.
어떻게 오시냐면 여기 동네 분들이 동네 카페라고 어르신들이 예쁘게 입고
아, 드레스업하고.
나들이 차림.
귀걸이 이렇게 하고 오세요.
어머.
그리고 예쁘게 백 메고 이렇게 오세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희 공간을 리스펙 해주신다는 것도 있고, 아, 나름 이게 선순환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분들도 이 공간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시죠.
음. 어.
건물이 전체적으로 좀 보면 좀 안도 타다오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영감을 받으셔서 건축을 진행을 하신 건지 궁금해요.
이 건물을 설계한 조한묵 건축사가 안도타다오와 르꼬르비지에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르꼬르비지에 건물에 대해서 굉장히 존경하는 부분이 있어서 본인이 설계한 두드림 사옥이나 고혼진 사옥 그런 곳들이 다 분위기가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모 반듯한 그런 사각형 건물이 아니라 외면에서부터 조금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설계를 굉장히 좋아하죠.
건축할 때 그 기둥식으로도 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약간 기둥식인 것 같아가지고 보면은
맞아요. 예.
공간을 조금 더 쓸 수 있다.
자금이 여유가 있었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인테리어가 될 수 있게 아예 처음부터.
뭐 땅이 약간 비탈처럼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약간 독특한 구조인 skid floor 구조로 돼 있는데, 라이더들이 오고 라이더가 아닌 사람들이 오고 그게 이제 서로 이렇게 교차되는 그런 거를 가장 먼저 중점으로 두기는 했어요.
라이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의 분들이 계시다고 말씀하셨는데 기억에 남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우리
손님층이 다양한 거는 그만큼 이제 할리데이비슨이 여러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거고, 최근에 가장 두 건이 그런 케이스였는데 서비스를 다 해드렸어요.
네.
저희가 이제 테스트 주행을 해보잖아요. 그럼 들어왔을 때랑 나갔을 때랑 차이점이 극명하게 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저희가 이거를 추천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그걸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고, 가진 게 오토바이 전부 다인 분들은 그러기가 어려워요. 비용이 점점 늘어날 테니까. 이틀 있다 오셨어요, 한 분은. 그래서 오시더니 손을 딱 잡더니 사장님, 오토바이가 너무 좋아졌다고, 주행감이 엄청 다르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전화가 왔어요. 오토바이가 너무 좋아졌다고. 이렇게까지 좋아질 수 있냐. 진짜 자랑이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인상 깊었던 손님은 그 두 분이죠.
감동받아서.
Harleydavidson 역사도 엄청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공식적으로는 뭐 1903년도부터 세 사람이 차고에서
와우.
정말 작더라고, 요만한 데서.
만들기 시작했어요. 예. 아서 데이비슨이랑 윌리엄 형한테, 그 형은 이제 철도 쪽에 관련된 기술자였어요.
데이비슨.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체득한 기술들을 가지고 이제 실린더라든지 엔진의 중요 부품들 이런 것들을 개발을 했고, 더 독특했던 거는 세계대전 이후에가 더 재밌더라고요. 행보가. 방위산업체 같은 역할도 했어요. 제트 엔진도 만들고 그리고 배도 만들었었어요. 그때는 이제 그 경쟁업체인 인디안 모터사이클이라고 공식적으로는 1901년도부터 했다고 얘기는 돼 있는데, 둘이 이제 경쟁을 많이 했대요. 근데 인디안은 그때 700cc 중반급의 엔진을 만들었었고, 할리데이비슨은 800cc가 넘는 이제 오토바이를 만들었었어요. 그러니까는 할리 쪽에서는 인디안보다 더 높은 배기량을 인디안 가격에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때 많이 이제 전 세계로 퍼진 거죠.
네.
그러면 두 번째 와인을 한번 열어볼까요?
두 번째 와인은 같은 와이너리입니다. 슐로스 보벨스버그에서 양조한 트로켄 베렌 아우스레제, TBA라고 줄여서 말합니다.
아우스레제.
이런 sweet 와인이에요. 2015 빈티지입니다. 1년 정도 된 숙성이 좀 된 와인이고요. 제가 이 와인을 고른 이유는 이 TBA 와인 자체가 굉장히 구하기가 힘든 와인이에요. 귀부균이라고 곰팡이 종류 중에 하나인데 우리 몸에는 해롭진 않아요. 근데 그런 곰팡이 균이 포도에 살면 포도에 구멍이 나거든요. 그럼 그 구멍으로 수분이 빠져나가요.
음.
음.
그러면은 포도가 건포도처럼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돼요.
아, 쪼글쪼글. 예.
트로켄 베렌하우스레제는 하나하나 손으로 다 선별해서 좋은 포도만 모읍니다. 그래서 즙을 짜요.
아,
그러면 수분이 많은 포도보다 훨씬 더 즙 양이 적겠죠. 이 와인은 그렇게 농축된 주스를 가지고서 적은 양을 고품질로 만드는 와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아, 골드빛이네, 골드빛이네.
와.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숙성이 많이 되면 될수록 골드빛, 엠버빛으로 변해요.
미쳤어요. 완전히 정말 와.
좋은 와인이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꿀맛인 것 같아요.
네.
순한 단맛이 아니라 입에 이렇게 감기면서 매달려 있는 맛이에요.
그쵸. 좀
혀 끝에서.
후식으로 먹기엔 딱인 것 같다.
치즈케이크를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도 먹을 수가 있구나.
치즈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계속 계속 먹게 되는 그런 조합입니다.
진짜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것
제일 맛있어요?
와.
같아요.
<laughs>
노을노을
이렇게 귀한 거를 이런 자리에 이렇게.
<laughs> 귀한 자리지 않습니까?
네, 귀한 자리지 않습니까?
저희 만든 것들이 이렇게 고급지게 어울리는 느낌이 새로운 경험이에요.
맞죠.
큰일 났네.
진짜 이거는.
아까 제가 느껴지는 게 이제 바이크 타는 것도 삶에 대한 태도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무섭고 두렵다고 하면은 안 탈 수도 있는데 이걸 접해보고 도전해보고 즐길 수 있고 이제 그런 게 제 삶의 어떤 적극성이라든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 이거 하나는 좀 그래도 좀 지켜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제 밑에서 배우려고 했던 젊은이들도 생각은 저기 가 있는데 실제 몸이라든지 자기가 할 능력들은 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 과정 안에서 배워 나가는 건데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그 꾸준함 속에서 있는 것들이고, 연금술사라는 책의 중요 메시지가 내가 정말 원하는 거는 정말 간절히 바라면 온 우주가 너를 돕는다라는 건데, 내가 만약에 갖고 있는 꿈이 있다라면은 그 꿈을 향해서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나가면은 당연히 이제 그게 이루어질 날이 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꿈이 정말로 하루아침에 탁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그 꾸준함 속에서 그 땀 또는 그 여러 여정 안에서 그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그냥은 안 되니까 참고 인내하기도 하고, 그 과정 속에서 또 다른 사람들도 만나보고 거기에서 또 다른 걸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그게 내게 되고 성장하면서 또 한 걸음 더 나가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서울에 장인분 어디 가서 또 배우는 게 있으시다고.
아, 예, 예.
네.
금속공예 중에서 입사장이라는 그런 공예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오토바이를 계속 정비하고 커스텀해 나가는 궁극적인 거는 입사장을
네.
입사를.
우리나라의 전통 공예를 할리데이비슨과 같은 커스텀 모터사이클에 접목시켜서 전 세계 그런 우리나라의 멋을 좀 알리고 싶은 거죠.
배우는 게 입사라고 은입사예요.
네. 네.
그래서 은실을 금속에 박는 거예요.
옛날 이제 전통 방법인데 너무 신기한 게 어떤 접착제로 붙이는 게 아니에요.
네. 상감 기법 중에 하나죠. 예.
금속에 상처를 내서 거기에다 부드러운 은실이잖아요.
네.
그걸 박아 넣어서 문양하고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우와.
근데 그게 놀라운 게 변하질 않아요.
아, 아,
의미 있는 작업이고 너무 재밌고
예.
네.
저는 이제 뭐 전수장학생은 마쳤고 이 사람은 지금 전수장학생이고 저는 이제 이수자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
전수장 학생 하고 있고.
아, 너무 멋있다. 진짜 정비실 투어 같은 프로그램도 하고 싶으시다고.
음.
카페가 반층 위에 있어서 밑에가 다 보이거든요.
네, 네.
청소년들이나 어린 아이들이 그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 정비실 풍경을 보는 걸. 사실은 할리데이비슨 정비실 오픈하진 않아요. 기술적인 것도 있고 운전도 그렇고 공개하지도 않고 보여주지도 않는데 저희는 일부러 공개죠.
맞아. 음, 음,
통창 너머로 봐야 되긴 하지만 그 공간을 잘 요령 있게 구성을 해서 아이들을 한 10분, 20분, 30분 이렇게 투어할 수 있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고 너무 과거의 잣대를 대지 말고 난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갈 거야 라고 시작했을 때 과거의 내 경험들과 그런 연륜들이 스멀스멀 튀어나와서 나를 도와줘요.
음. 아, 너무 좋다. 음, 음, 음,
그럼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일 수 있고 또는 조금 더 다르게 좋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런 생각.
음. 그 전에 이렇게 사라지는 게 아니고 요 위에 쌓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두 분 진정으로 뭔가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의 가장 힘이 돼주는 저는 그 부분도 엄청 큰 것 같아요. 혼자서 하려면 힘든데 서로에게 힘이 돼주고 믿어주고 진심으로 능력을 인정해주고.
아, 아. 아니 저희도 간혹 싸워요.
<laughs> 당연 저도 새로운 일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좋은 인연이 나타나서 또 이렇게 좋은 생활에 영감도 받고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죠.
네. 네.
예.
그럼 이제 소감 한 말씀.
대표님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끌어내는 힘이 있으시잖아요.
아,
저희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번 더 저희를 더 또 생각하게 되고,
음,
돌아보게 되고.
우리가 이렇게 해왔나 봐. 그럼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이런 것들도 같이 이야기를 하게 되고, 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또 이렇게 또 좋은 인연들이 또 와주시는구나.
음, 네.
그런 부분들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도 이 공간을 좀 더 멋지게 활용할 수 있고, 조금 더 사회하고 연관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많이 만들어 보자.
음, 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외치고 마무리 해볼까요?
네.
와인 먹고
음식 먹고.
수다 떠는
와인
와인이수다.
와인수다!
수다.
와!